안녕하십니까. 붐샤카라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한국 댄스 역사의 레전드를 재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댄스왕에게는 순금 10돈의 메달을 드립니다.
아, 저기 있다.
아, 여기 안에
메달이.
왕이라고 돼 있어요, 왕.
진짜 왕이라고 돼 있다. 우와.
갖고 싶다.
와, 이만해요. 진짜 그냥 금메달이네.
1라운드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로미오다.
로미오.
댄스 미션곡 가운데 두 곡을 먼저 성공한 선착순 6명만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3명이 떨어지네.
도전하고 싶은 분은 무대 앞에 버튼을 누르고 도전하십시오. 미션 중 한 번 틀릴 시에는 경고, 두 번째 실수할 경우에는 실패로 처리하겠습니다. Music start!
뭐야?
야, 기광이다.
기광이야! 기광이야!
나 날아오르시는데요?
다시 음악 갑니다. 다시 음악.
다시
다시 배워야 돼.
뭐야?
멋있겠다.
난리 났어.
2라운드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댄스룸에 있던 멤버들은 자신의 차례가 오면 댄스 존으로 나와 도전하십시오. 댄스 미션곡 중 3곡을 먼저 성공한 3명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반 떨어지는 반.
자, 그럼 춤출 준비 되셨습니까? 댄스룸에 들어가 주십시오.
느낌이 다르다.
아, 떨려요.
다리야.
Music start!
똑딱똑딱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 그렇게 시선만 자꾸 자꾸 널.
아, 모른다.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길 좀 봐봐 미스터 그래 바로 넌 미스터 이름이 뭐야 미스터.
이기광!
카라 선배님들의 미스터도 진짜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여성스러워. 그러면은 아, 내가 도저히 손댈 수 없겠구나 생각해서 그냥 놨습니다.
4, 3, 2, 1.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길 좀 봐봐 미스터 그래 바로 넌 미스터 이름이 뭐야 미스터. 갑니다.
6, 4, 5, 6, 7, 8.
아, 잘한다.
자, 과연 어떤 음악이 나올지 굉장히.
이거! 와우! 알아, 알아.
현진영.
아우! 아까 그거 해줘! 그거 해줘, 그거!
아, 멋있다.
우리 기억 속의 그대 전원 성공.
우리도 다 아는 노래를 이제 틀어주네요.
예. 나오네요.
귀통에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알던 것도 잊어버려요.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이니까 다 기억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제가 딱 나올 때쯤 하면 까먹는 것 같아요.
네.
할수록 까먹어.
네, 할수록 까먹어.
이렇게 되면 지금 나머지 분들은 다 두 곡을 통과했잖아요. 이제 사실상 결승이에요, 다음 곡이요. 예. 실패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세 명이 바로 올라가니까.
네.
보보보보!
내게 반해버린 내게 왜 이래 두렵다고 물러서지 말고.
링링.
와, 미치겠다. 이거 모르겠다.
4, 3, 2, 1.
정, 이기광, 하경 씨 진출 축하드립니다. 자, 생존자 네 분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결승 진출자를 뽑기 위한 3라운드 게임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4, 3, 2, 1. 3, 2, 1.
실력자들이 남아 계신 만큼 경고는 없습니다.
없어요?
실수하는 즉시 탈락입니다. 실수하는 즉시 탈락입니다.
랜덤에다가 그냥 바로 탈락이에요?
그렇죠.
에이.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Music start!
뭐야, 뭐야.
바로 돌아가, 바로 돌아가. 바로 돌아가.
제가 많이 하는 동작이 있는 안무들이 또 있어요. 전 나를 돌아봐는 제가 진짜 <laughs> 중학교 때 추억을 떠올리면서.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센스 욕심 내는데요.
4, 3, 2, 1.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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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광이다, 이기광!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여유가. 간다!
4, 3, 2, 1.
하!
와! 이렇게 되면
슈퍼.
제가 진짜 여기
붐샤카라카의 댄스왕 결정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상에.
진짜 제가 여기 왜 있죠? 와, 대박.
긴장된다 이제.
룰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분 중에 연속해서 나오는 무작위의 노래들을 따라 가장 많은 댄스를 성공하신 분이 댄스왕이 됩니다.
대박.
아, 이거는 그냥 다
진짜
누가 더 많이 암기했느냐.
그렇죠.
도전 순서는 댄스 프로인 만큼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과학적인
심리적으로 먼저 하는 게 부담이 되는 게 하고 나면 뒷사람은 약간 좀 피곤할 수도 있고.
아, 그렇구나.
가위바위보!
세정 씨 졌어요. 예. 세정 씨 졌어요.
네, 남자답게.
남자답게.
두 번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엄청난 체력전인 것 같아요.
잠시 갔다 오는 걸로.
세정양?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끼가 정말 다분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선배로서의 위상을 높이려면.
빨리.
진짜 너무 긴장했나 봐요.
자, 이기광 씨 춤출 준비 되셨습니까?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Music start.
3, 2, 1.
블랙캣.
3, 2, 1.
검은 고양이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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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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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라.
아, 은우.
3, 2, 1.
3, 2, 1.
이게 제일 어려워.
3, 2, 1.
너를 나만의 여자로.
3, 2, 1. 1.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이룰 거야.
3, 2, 1.
어머나!
3, 2, 1.
야, 쟤도 열심히 했다.
3, 2, 1.
Baby, one more time. Let me blow your mind.
3, 2, 1.
난 이제 더 이상 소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점점 숨을 속이 내게 줘요. 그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그대 기다리며 나 이제 눈을 감아요.
3, 2, 1. 3, 2, 1.
3, 2, 1. 3, 2, 1. 3, 2, 1.
왜 하필 나를 택했니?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냥 스치는 한 번도 원한 적 없어.
3, 2, 1.
Baby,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 거야. Just get together and then baby
3, 2, 1.
제가 또 존경하는 또 비 선배님의 Rainy죠. 3, 4. 대선배님의 안무를 익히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3, 2, 1.
물, 물, 물! 물, 물!
와, 진짜 이기광 대박.
좀 앉아요, 이제 앉아.
우와, 땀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니, 땀을 목에서 흐르는 게 너무 멋있는 거야.
네. Bad Bad Boy였는데 딱 떨어지는데.
아, 진짜
둘 다 진짜.
근데
아, 근데 궁금하다 진짜.
근데 중간에 내가 셌거든요?
비슷할 것 같아요.
비슷해.
다들 세봤죠?
비슷해요.
오늘 붐샤카라카 댄스왕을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두 분 다 30곡 중 20곡 이상을 성공하셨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와. 네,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떨린다, 이거.
단 한 곡 차이로 승부가 갈라졌습니다.
한 곡 차이.
진짜 아깝다.
그럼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세정.
아, 대박! 아니야.
세정 23곡 성공.
와, 되게 디테일하게.
와, 그럼 모르겠다. 아, 천천히 좀 해봐봐요.
이기광. 20.
어이!
스물.
이기광. 24곡. 24곡. 붐샤카라카의 댄스왕은 이기광 씨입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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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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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